안녕하세요. 대추새댁의 요리조리 TV입니다. 오늘은 파베 초콜릿 만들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필요한 재료로는 다크초콜릿 300g, 생크림 150g, 버터 20g 정도 필요한데요. 저는 버터를 22g 정도 준비를 했답니다. 이 외에도 네모틀과 종이호일, 말차가루, 코코아 파우더, 그리고 포장에 필요한 비닐이나 이런 용기들, 아니면 네모 상자 등등이 필요하고요. 그 외에도 냄비와 물, 볼과 실리콘 주걱 등이 필요하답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 이렇게 냄비에 물을 넣고 보글보글 끓으면 불을 끄고요. 냄비 위에 볼을 올리고요. 생크림 먼저 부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버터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중탕을 해서 생크림을 살짝 데워주면서 버터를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버터가 다 녹으면 다크 초콜릿을 모두 부어주도록 할게요. 초콜릿도 남은 열기로 중탕으로 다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틀 안으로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충 모양을 이렇게 잡고요. 저는 위에 종이 호일을 덮어준 다음에 냉장실에서 한 2시간, 3시간 정도 굳혀주도록 하겠습니다. 2시간 이상 냉장실에 넣어놓고 굳혀놓은 상태인데요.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놓은 초콜릿은 가루에 골고루 섞어주도록 할 건데요. 저는 먼저 비닐봉지에 코코아 가루를 먼저 넣었고요. 또 다른 비닐봉지에는 말차 가루를 넣어서 준비를 했답니다. 여기 안에 썰어놓은 초콜릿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낱개로 한 개씩 옮겨 담도록 할게요.
어때요? 앙증맞고 귀엽게 포장이 되었죠? 그럼 맛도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먼저 카카오 파우더를 입힌 생초콜릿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러워. 뭔가 캐러멜을 먹는 말랑함에 캐러멜보다는 훨씬 더 부드러운 맛? 사실 가루를 입히지 않고 그냥 먹었을 때는 다크 초콜릿의 쓴맛, 그리고 말랑한 부드러운 초콜릿 맛, 이런 느낌이었는데요. 가루를 입혀서 먹으니까 오, 훨씬 더 맛있네요. 카카오 파우더 초콜릿은 오, 네, 합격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말차 가루 옷을 입힌 생초콜릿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아우, 써. 어우, 혀. 어우, 처음에 말차가루는 좀 강한 향, 맛이 있잖아요. 말차가루를 좀 털어내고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쓴맛이다가 갑자기 부드럽고 달콤한 초콜릿 맛? 와, 말차가루의 매력인가 봐요. 둘 다 개인적으로 정말 맛있답니다. 아, 그냥 단순하게 맛있게 무난하게 드시고 싶은 그런 맛은 카카오 파우더를 적극 추천드려요. 하지만 뭔가 다른 색깔, 다른 맛을 한번 경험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말차가루 초콜릿도 추천해 드립니다. 화이트데이 선물로 만든 파베 생초콜릿 만들기. 아참! 보관 방법. 기간을 제가 깜빡했네요. 보관 방법은 냉장실에 보관하면서 한 이틀에서 4일 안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새로운 레시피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